성경 말씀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말씀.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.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빛 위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. 사랑하는 여러분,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새로운 도화지가 우리 앞에 펼쳐졌습니다. 특히 우리나라는 설 명절이 일 년에 두 번 있어서 새해 다짐을 두 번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곤 합니다. 하지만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끝자락에서 다음 해를 바라보며 우리는 아마 또다시 아, 이렇게 할 걸, 저렇게 할 걸 하며 아쉬워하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그 끝자락에서 아쉬워하고 있는 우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런 아쉬움이 후회가 아니라 건강한 아쉬움, 이천이십칠 년을 준비할 수 있는 건강한 아쉬움으로 바꿀 수 있는 비결을 말씀해 줍니다. 그 비결은 바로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면서 그 비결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어떻게 창조주를 기억하는 것이 우리에게 건강한 아쉬움을 전달하고 선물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끝이 나기 전 한창인 오늘부터 창조주를 기억해야 하기 때문에 그 기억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건강한 아쉬움을 선물하게 됩니다. 성경은 이천이십육 년의 끝이 반드시 온다라는 사실을 감동적으로 알려줍니다. 동시에 그 끝날에 가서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의 이 젊은 시간부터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끝자락이 아니라 바로 지금부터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강조합니다. 본문 삼 절 이하로 보면 노년의 모습을 비유로 설명하고 있습니다. 팔은 떨리고 다리는 힘을 잃고 치아는 빠지고 귀는 어두워지는 인생의 마지막 때, 그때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의 끝자락과 같은 모습일 수 있습니다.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창조주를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우리가 만약 창조주를 기억하지 않고 한 해를 보낸다면 그날에, 그 끝날에 남는 것은 전도자의 고백처럼 헛되고 헛되도다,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는 허무한 탄식일 뿐일 것입니다. 하지만 매일의 시작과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우리의 아쉬움은 허무가 아니라 감사가 섞인 건강한 성찰이 될 것입니다.
둘째, 창조주를 기억하는 것은 나의 뿌리를 기억하는 것이기 때문에 건강한 아쉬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손에 잡히지 않는 추상적인 모습으로 섬기길 원치 않으십니다. 성경은 아주 실제적입니다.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씀이라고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는 말씀하고 있고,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자는 믿음을 배반한 자라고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엄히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이번 설날 우리가 창조주를 기억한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족이라는 소중한 뿌리를 기억하는 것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가족과 함께 웃고 때로는 함께 울며 하나님 안에서 부대끼며 살아보는 겁니다. 그러면 연말에 느끼는 아쉬움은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사랑이 담긴 건강한 아쉬움이 되어서 이천이십칠 년을 다시 꿈꾸게 할 것입니다. 셋째, 가족을 기억한다라는 것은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나 자신을 기억하는 이것이 건강한 아쉬움의 길로 들어서게 하는 비결이 되어집니다. 우리는 이 땅에 그저 어쩌다 태어난 무의미한 존재가 아닙니다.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 속에서 사명자로 이 땅에 보냄을 받았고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귀한 시간을 선물로 받았습니다. 우리는 가족이라는 토양에 뿌리를 두고 유년과 청년의 시절을 보내며 지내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는 우리 자신이 누군가의 뿌리가 되어야 될 차례를 맞이했습니다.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을 알리고 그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든든한 뿌리 말이죠. 내가 하나님과 가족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깨달을 때 이천이십육 년의 끝자락은 참 잘 살아왔다 고백과 함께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는 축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, 인생의 황혼이 오기 전 우리가 아직 힘이 있고 젊을 지금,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된 지금 하나님과 가족과 나 자신을 깊이 기억합시다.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고 가족에게 당당하며 자신에게 정직한 목표를 세워 이천이십육 년을 멋지게 살아냅시다. 그렇게 살아낸 이천이십육 년 끝자락의 아쉬움은 깊은 한숨이 아니라 이천이십칠 년을 향한 건강한 설레임이 될 것입니다. 그 기쁨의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